공산당을 비판한다. 성명서를 지금 바로 명동에 위치하고 있는
뒤에 조심하세요.
중국 대사관에 전달코자 오늘 행사에 참여하셨던.
한 선생님 이렇게 반중국 활동에 열심히 혹시 계기가 있나요?
계기, 특별한 개인적인 계기는 없고요.
예.
제가 이 공산주의에 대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중국 공산당이야말로 이 한반도의 불행의 원천이고 나가서 전 세계를 굉장히 그 불안에 위기에 빠뜨리는 미국의 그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얘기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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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인류의 공적이다, 중국 공산당은.
아하. 네.
이걸 누가 얘기해서가 아니고 차분하게 공부를 하다 보면은 그런 결론에 이를 수밖에 없어요.
네. 네. 아하.
예. 자기네 국민들을 억압하고 착취하고 중국 국민들의 철천지 원수입니다, 중국 공산당이. 예.
우리 중앙부처 내에 친중군자들이 많습니까?
중앙부처 내에 저는 많다고 확신하고 있는데 증거는 없어요.
그렇죠. 네.
하는 짓들을 볼 때 친중 행보, 친중적인 그런 그 정책들을 내놓는 자들이 국회에도 많고 여기저기 부지기수입니다.
아하, 그렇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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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예, 지금부터 중국 공산당 창당 100년의 시험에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중국 공산당을 규탄하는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바로 다음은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공자학원 실체 알리기 운동본부 중국 공산당 창당 100주년 성명서 발표. 천멸 중국, 인류의 공적 중국 공산당을 규탄한다. 1. 중국 공산당 창당 100주년을 맞이해서 시민단체 공자학원 실체 알리기 운동본부와 중국 공산당을 규탄한다라는 제목의 성명서를 발표했다. 성명서는 중국 공산당이 창당 100년을 맞이해서 단말마에 거친 숨을 내쉬고 있다. 국민과 함께 축제를 벌이기는커녕 국민들을 집안에 가두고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다며 중국 공산당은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총칼을 내세운 노골적인 위협과 적나라한 폭력을 꺼내들었다고 지적했다. 이어 창당 이후 100년간 중국 공산당이 소위 토지개혁, 대약진운동, 문화혁명, 천안문 사태를 거치는 과정에서 수천만의 국민을 살육한 것을 비롯해서 오늘날 신장 위구르족 민족 말살, 홍콩 민주화 탄압, 대만 침략 위협, 종교 탄압 등을 나열하며 중국 공산당이 자국 국민에게 저지른 만행을 규탄했다. 또 중국 공산당은 독재와 부패를 기본적 속성으로 하기에 필연적으로 침략적, 약탈적 대외정책을 추구한다며 중공 폐렴의 제조와 확산에 중국 공산당이 책임을 져야 한다고 지적했다. 5. 오늘날 중국이 사회주의냐 자본주의냐 논란이 분분한 가운데 공실보는 중국 공산당은 사회주의라는 가면을 쓰고 자본주의 체제를 운영하면서 국민을 착취하고 억압하는 조직폭력배에 불과하다고 규정했다. 6. 공실보는 71년 전 6.25 전쟁은 처음부터 끝까지 중공군과의 싸움이었다며 지금도 대한민국의 주적은 중국 공산당이라고 주장했다. 중공이 인해전술식으로 우리나라 정치, 경제, 문화, 언론, 교육 등 각 분야에 침투해 있다. 중앙과 지방, 여와 야 분야를 막론하고 중국 공산당의 마수가 뻗쳐있다. 차이나타운이라는 이름으로 대한민국을 합법적으로 점령해가는 중이라는 것이다. 7. 공실보는 끝으로 중국 공산당의 사망을 알리는 조종이 요란하게 울리고 있다며 온 인류가 중국 공산당의 만행과 폐악질에 눈을 떴다. 미국을 중심으로 한 자유민주진영과 중국 공산당의 세기적 대결이 절정을 향해 치닫는 중이다. 중국 공산당의 몰락이 임박했다. 우리는 전 세계 자유주민들과 연대하여 중국 공산당과 싸울 것이라고 주장했다. 8. 한편 미국 하원에서도 지난 6월 25일 이와 비슷한 내용의 결의안이 민주공화 양당의 초당적 합의로 제출되었다. 마이크 갤러거 하원 의원이 대표로 발의한 바 있다. 9. 공실보는 지난해 10월 만들어진 신생단체지만 그동안 공자학원 실태조사 보고서 발표, 국회의원들에게 공개서한 발송, 공자학원을 유치한 22개 대학 총장에게 공개서한 발송 및 14개 대학 기자회견, 다큐멘터리 공자라는 미명하에 전국 순회 상영, 중국 대사관 앞 기자회견 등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다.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된다. 부칙, 성명서, 천멸 중공, 인류의 공적, 중국 공산당을 규탄한다.
2021년 7월 1일 공자학원 실체 알리기 운동본부. 예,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낭독해드렸고, 이제 성명서를 낭독을 하겠습니다. 먼저 부산, 울산, 경남 지역 공자학원 실체 알리기 운동본부 대표 강석정 목사님이십니다.
천멸중공, 인류의 공적 중국 공산당을 규탄한다. 중국 공산당이 창당 100년을 맞이해서 단말같이 거친 숨을 내쉬고 있다. 국민과 함께 축제를 벌이기는커녕 국민들을 집안에 가두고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다. 국민이 모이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이다. 왜 국민을 두려워하는가? 부정과 부패, 위선과 기만, 그리고 국민에 대한 감시와 탄압으로 연명하는 공산당 일당 독재의 정체를 더 이상 숨길 수 없기 때문이다. 이제는 국민의 눈과 귀를 가리고 입을 막는 것만으로는 정권을 유지할 수가 없게 되었다. 중국 공산당은 스스로를 지키기 위하여 총칼을 내세운 노골적인 위협과 적나라한 폭력을 꺼내들었다. 미국 하원 의원들이 초당적으로 발의한 중국 공산당 규탄 결의안은 중국 공산당 100년의 만행을 잘 요약하고 있다. 중국 공산당이 정권을 수립한 이후의 사례만 하더라도 소위 토지개혁, 대약진운동, 문화혁명, 천안문 사태를 거치는 과정에서 수천만의 국민이 참혹하게 살육을 당했다. 수억의 국민이 잔인하게 체포, 감금, 고문을 당했다. 유엔 인권이사회도 지적했듯이 최근에는 신장 위구르족에게 민족 자체를 말살하는 만행을 저지르고 있다. 100만 명 이상의 위구르인들이 수용소에 갇혀 고용 강제노동을 당하고 있으며 부녀자들과 심지어 아동들에게까지 강제 장기 정서를 비롯 차마 입 밖에 낼 수 없는 야만적인 탄압을 자행하고 있다. 일국 양제를 약속한 홍콩에 대해서는 국가안전법을 내세워 기본적인 자유와 인권을 무참하게 짓밟고 있다. 자유대만에 대해서는 수시로 군사적 도발과 함께 전쟁 위협을 가하고 있다. 국민을 숨막히게 하는 감시와 통제, 상상을 초월하는 부패와 빈부격차, 그리고 기독교, 불교, 이슬람교, 파룬궁에 대한 가혹한 박해로 인해 중국인들의 꿈은 중국을 탈출하는 것이 되고 말았다.
네, 다음은 이어서 자유민주통일교육연합 한영복 사무총장께서 성명서 낭독을 이어가시겠습니다.
중국 공산당은 독재와 부패를 기본적 속성으로 하기에 필연적으로 침략적, 약탈적 대외 정책을 추구해왔다. 한편으로는 전 세계를 상대로 간첩질, 도둑질, 깡패질을 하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각국의 교육과 문화, 언론을 나아가 정신을 장악하려는 공작을 전방위로 펼치고 있다. 공자학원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다. 인류 전체를 정복하려는 중국 공산당의 야욕은 급기야 중공 폐렴을 만들어 퍼뜨리기에 이르렀다. 이미 390만 명 이상의 소중한 목숨을 앗아갔고 수많은 사람들을 고통과 실업과 빈곤에 빠뜨렸다. 중국 공산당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중공 폐렴의 기원을 숨기고 질병의 확산을 부추겼다. 이 질병은 저들이 생물학전에 쓰기 위한 무기로 개발한 것이라는 의혹이 과학적 증거와 함께 점차 사실로 확인되고 있다. 중국 공산당은 중국인들의 철천지 원수요 인류 최대의 적이다. 자유민주주의와 인권 그리고 세계 평화에 대한 최악의 위협이다. 저들이 내세우는 중국 특색 지하주의는 사회주의는 결코 사회주의가 아니다. 사회주의 실험은 대약진 운동과 문화혁명을 통해 황당한 사기극임이 밝혀지고 참담한 실패로 끝났다. 중국 공산당은 사회주의라는 가면을 쓰고 자본주의 체제를 운영하면서 국민을 착취하고 억압하는 조직폭력배들에 불과하다. 71년 전 6.25 전쟁은 처음부터 끝까지 중공군과의 싸움이었다. 당시 인민군의 거의 절반이자 주력부대가 중국 공산당 소속의 조선족 팔로군이었다. 그해 10월 19일 26만 명을 시작으로 중공군이 본격 개입, 60만 명 이상이 참전했고 휴전할 때까지 우리는 그들과 싸웠다.
우리는 지금도 대한민국의 주적은 중국 공산당이라는 사실을 직시한다. 북한과 대한민국 주사파의 배후에는 중국 공산당이 버티고 있다. 무엇보다도 중공이 인해 전술식으로 우리나라 정치, 경제, 문화, 언론, 교육 등 각 분야에 침투해 있다. 중앙과 지방, 여와 야 분야를 막론하고 중공의 마수가 뻗쳐 있다. 차이나타운이라는 이름으로 대한민국을 합법적으로 점령해가는 중이다. 그러나 중국 공산당의 사망을 알리는 조종이 요란하게 울리고 있다. 온 인류가 중국 공산당의 만행과 폐악질에 눈을 떴다.
중국 공산당의 폭주를 끝장내기 위해 미국을 중심으로 온 인류가 뭉치고 있다. 경제적으로는 중국 공산당을 배제한 새로운 국제분업체제를 구축하기로 했다. 정치 군사적으로는 쿼드 플러스 D10이라는 다자간 안보협력기구를 만들어 중국의 군사적 도발을 차단하고 있다. 미국을 중심으로 한 자유민주진영과 중국 공산당의 세계적 대결이 절정을 향해 치닫는 중이다. 중국 공산당의 몰락이 임박했다. 중국 공산당과 자유진영이 동행하던 시대, 그래서 우리가 안보는 미국, 경제는 중국이라는 양다리를 걸칠 수 있었던 시대는 끝났다. 중국 공산당이 날뛰는 걸 더 이상 좌시할 수 없다는 게 자유세계의 일치된 의견이다. 이에 우리 대한민국 자유시민들은 엄숙하게 선언한다. 우리는 전 세계 자유시민들과 연대하여 중국 공산당과 싸울 것이다. 인류의 적 중국 공산당을 무너뜨리자. 천멸중공. 2021년 7월 1일 공자학원 실체 알리기 운동본부. 예, 다음은 저희 공자학원 실체 알리기 운동본부 최경순 사무총장이 자유발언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2019년도에 영국에서 민간 독립법정이 열렸던 사실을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2020년도에 전 세계 보도가 되었는데요. 중국 재판소에서는 중국의 강제 장기 적출에 대해서 재판을 하였습니다. 재판장은 영국의 왕실 직선 변호사이신 제프리 나이스 경이 재판장으로 있으셨고요. 네, 그 재판 판결문 마지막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중국은 이런 짓을 반드시 멈춰야 한다. 중국은 반인도 범죄 국가로서 중국과 관계하는 것은 반인도 범죄 국가와 관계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네. 그리고 올해 6월 14일에 유엔 인권 이사회에서 성명서를 하나 발표를 했는데요. 지금 국내에는 지금 보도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기자 여러분들께서 보도를 좀 해주시기를 바라고요. 번역 기사는 공반맘 네이버 블로그를 치시면 됩니다. 거기에 번역 기사가 올라가 있고요.
유엔 인권위원회 성명서의 주요 골자는 중국의 강제 장기 적출에 대한 언급이었습니다. 파룬궁, 위구르, 기독교인, 그리고 무슬림, 티베트 다 언급되었습니다. 그리고 중국에 강력히 촉구하였습니다. 중국은 강제 장기 적출에 대한 특별조사관을 유엔에서 파견하였을 때 수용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기자 여러분들께서 꼭 공반맘 네이버 블로그를 좀 방문해 주셔서 이 기사를 좀 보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End CCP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들어가서 간단합니다. 이름하고 성을 이제 기입을 하면은 전 세계 천멸중공 공산당을 끝장내자라는 것에 서명에 동참해 줄 수가 있습니다. 이 사이트에도 좀 방문해 주시기 바라고요. 중국은 인류 역사상 반드시 종식되어야 합니다. 여러분들 다 이 사실에 동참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천멸중공 감사합니다.
예, 이어서 공자학원실체알리기운동본부 부산, 울산, 경남 지역 대표 강석정 목사님께서 자유 발언을 이어가시겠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전쟁 중입니다. 예, 전쟁이라 그러면은 뭐 총칼을 들고 뭐 수류탄을 터뜨리고 뭐 폭탄이 터져야만이 전쟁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은 그런 전쟁이 아니라 이 문화 전쟁입니다. 문화라는 미명하에 이 공자학원이 들어왔고, 이 중국의 공산당 그 선전에 의해서 중국 공산당 스파이들이 한국의 문화라는 미명하에 침투해 가지고 중국어를 가리키고, 또 그 다음에 중국 문화를 가리키고, 또 문화 교류라는 차원에서 한국의 학생들을 중국에 데려가서 중국의 문화시설을 보여주면서 마오쩌둥 사상과 그 다음에 등소평 사상과 이런 거를 익히게 하고, 처음에는 우리 학생들이 들을 때는 아, 이게 아닌데 이래 하다가도 나중에 계속 듣다 보면은 자기도 모르게 그냥 거기에 흠취되고 거기에 심취돼 가지고 계속해서 마오쩌둥을 노래하게 되고, 그 다음에 중국 사상을 자연적으로 배우게 되는 것이 그런 것이죠. 지금 우리가 개개인적으로 가정교사, 중국어 뭐 가정교사들도 계속해서 그 사람들을 점검해 보면은 나름대로 중국어를 가리키면서 마오쩌둥 사상, 중국 공산당 사상을 개인적으로 이렇게 학생들한테 가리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 이러한 중국 조선족이나 중국 사람들이 중국 언어를 가리킨다 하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살펴볼 때에 좀 예의주시해서 살펴봐야 되겠고, 그 다음에 그런 사람들이 하는 그 교육 방법이, 교육 내용이 뭔지를 우리가 빨리 파악을 해서 이것을 빨리 없애고 폐쇄하고 빨리 멀리하는 것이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더 나아가서 저 우리나라 곳곳에 차이나타운이 건설되고 있잖아요. 이 차이나타운은 반드시 건설되어서는 안 되는 거고 만들어져서도 안 되는 겁니다. 이 차이나타운, 경기도 포천에 세워지는 그 차이나타운은 스마트 밸리라 해가지고 미군 부대와 한국군 부대의 중간 사이에 들어가는 차이나타운인데, 거기에는 엄밀하게 따지면 군사 정보를 캐낼 수 있는 비밀 아지트가 아닌가 그렇게 의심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처해 있는 이 문화공산주의를 척결하지 않으면 자유민주주의 체제는 자연적으로 문화라는 미명하에 무너질 수밖에 없다, 그렇게 생각되기 때문에 우리 문화공산주의를 반드시 척결하는데 우리 공자학원 실체 알리기 운동 본부와 우리 국민들 여러분들과 함께 독수리 같은 눈을 뜨고 우리 주변에 문화공산당, 문화공산주의가 들어와 있는 것을 빨리 배제시키고 척결하는 것이 급선무다 생각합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가 음식 문화 보십시오. 김치라는 거라든지 콩나물이라든지 모든 것이 중국에서 다 들어오고 있다 아닙니까? 이런 것도 우리가 배제해야 되죠. 우리가 막아내야 되고 우리가 그런 걸 먹지 말아야 되고 우리가 수입을 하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지금 그렇지 않거든요. 모든 거 하나에서 열까지 거의 다 중국의 생산에, 중국의 인건비가 싸다는 의미에서 중국의 생산에서 중국 거 만들어 오는데 거기서 어떠한 것이 만들어 오는지 우리는 알 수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문화공산당, 문화공산주의를 배척하자. 저는 이런 의견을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루이스 김 선생님이세요? 예, 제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께서 잘 모르는 건데 6.25 전쟁은 처음부터 끝까지 중국 공산당과 싸운 전쟁이었습니다. 6.25 전쟁 당시에 인민군 보병 주력이 21개 연대였는데 그 중에 10개 연대가 중국 공산당 팔로군 출신입니다. 그리고 그 팔로군 출신들 10개 연대가 인민군의 주력이었어요.
북한 괴뢰군이 남침한 지 3개월 만에 우리가 서울을 수복했습니다. 서울을 수복하고 북진을 하니까 이 중국 공산당이 10월 19일 날 26만 명의 중국 공산당 인민해방군을 또 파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쟁이 끝날 때까지 60만 명 이상의 중국 공산당 인민해방군이 우리나라에서 유엔군 그리고 우리 국군과 싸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놀라운 거는 또 우리가 다 모르고 있는 거는 사실은 지금도 우리가 중국 공산당이 대한민국의 주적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북한 괴뢰 공산 집단과 또 대한민국에서 준동하고 있는 주사파, 이 두 세력의 배후에 중국 공산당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고 중국 공산당은 정치, 경제, 문화, 언론, 또 학계, 학교 가릴 것 없이 전방위적으로 통일전선 전술을 펼치면서 침략해 와 있습니다. 또 우리 강석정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차이나타운이라고 합법적으로 대한민국을 야금야금 인해 전술식으로 점령해 오고 있습니다. 제일 무서운 게 공자학원입니다. 대한민국 국민들, 특히 우리 젊은이들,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을 공산주의 사상으로 빨갛게 눈치 못 채는 방법과 순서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을 오염을 시키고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 100년을 맞이해서 중국 공산당이 국민들로부터 배척을 당하고 있기 때문에 잔치도 제대로 못하고 있는 집단입니다. 자기네 백성들을 억압하고 착취하는 조직 폭력배들입니다. 다른 나라를 향해서는 강도질, 간첩질, 깡패질, 도둑질을 하면서 전 세계 보편적 인권 그리고 세계 평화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마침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전 세계 자유민주진영이 중국 공산당의 정체를 눈치를 챘어요. 이제 중국 공산당의 숨통을 졸라서 중국 공산당을 무너뜨리자. 이게 전 세계 자유시민들의 일치된 의견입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중국 공산당을 무너뜨리기 위한 이 세계적인 전쟁에 적극적으로 동참해서 우선 대한민국에 있는 공자학원부터 내쫓고 중국 공산당을 이 한반도에서 내쫓는 그 성전에 동참해야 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지지, 응원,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기자회견은 이걸로 마치고요. 오늘 저희들이 발표한 성명서를 중국 대사관 측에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썰 이럴 때 뭐라고 답변해야 돼?
중국 공산당 규탄 성명서 인류의 공적 중국.
자, 우리 같이 오신 분들 이렇게 나란히 쓰시죠. 총장님도 옆에 쓰시고.
자, 오늘 2021년 7월 1일 중국 공산당 그 100주년을 맞이해서 이 대한민국 바로 이 중국 대사관 앞에서는 중국 공산당 규탄 성명서, 인류의 공적 중국 공산당을 규탄한다라는 이 성명서를 바로 이 중국 대사관 앞에서 좀 전달을 하고자 합니다.
예, 중국 공산당 창당 100년을 맞이해서 대한민국의 여러 정당도 있고 사회단체도 있습니다만은 중국 공산당의 정체를 이렇게 적나라하게 드러내면서 중국 공산당과의 전면적인 싸움을 공개적으로 선언한 단체는 우리 공자학원 실체 알리기 운동본부밖에 없습니다. 저희들이 발표한 성명서를 우리 국민 여러분들 꼼꼼하게 한번 읽어봐 주시고 공자학원 추방운동 그리고 중국 공산당을 추방하는 이 중요한 싸움에 여러분들이 응원하고 지지하고 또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떻게
직접 전달이 아니라 이 우편함에 그럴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그러면은 서가빠 서서
커서
그래 사진 잘 예쁘게 찍혔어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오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